안녕하세요. 해월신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2025년도 을사년에 삼재가 시작되는 돼지띠, 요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릴 겁니다. 어디까지나 종합적이고 통합적인 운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고요. 자세한 걸 원하신다라면 상담을 통해서 신년 운세를 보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해묘미 해서 이렇게 삼재가 들어와요. 돼지띠, 토끼띠, 양띠가 삼재가 시작이 되는데 2025년도 시작하는 삼재에는 돼지띠 분들은 악삼재다, 좋지 않다, 좀 어수선하거나 다사다난한 일들이 생기겠다. 꼭 삼재라고 해서 무조건 다 나쁜 것도 아니에요. 어떤 기로에 섰을 때 우리가 선택만 잘하고 판단만 잘한다라면 많은 손해를 막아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당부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 잘 하셔가지고 2025년도에 큰 탈 없이 잘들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31살 되는 을해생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새롭게 일을 시작을 하거나 도전을 하시거나 뭐 변화를 준다, 새로운 시작이다, 요런 운은 괜찮게 들어와 있어요. 그런데 이분들은 인간관계가 불길하다. 요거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결혼을 하신 경우라면은 부부간에 문제가 생기실 수가 있고요. 부모님이나 가족들, 그러니까 왜 등진다 그러지? 와, 진짜 남만도 못하네. 가족 일륜수. 그래서 다툼이나 마찰로 인해서 등을 지거나 헤어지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 게 한 가지고요. 가족 중에 어떤 분이 돌아가셨습니다. 요런 말씀하시면서 상복을 입을 수도 있는 수, 요 두 가지가 어느 정도 기다리고 있다. 그래서 연초부터 연말까지 친했던 사람과 등진다, 가족과 등진다, 그리고 가족을 잃을 수 있다, 정리한다, 요런 수기 때문에 일 진행하시고 회사를 다니시든 사업을 하시든 뭐 가정주부든 이제 다방면의 여러 상황에서 계실 거잖아요. 인간관계는 정말 특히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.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 참아요. 그리고 내성적인 분들, 그리고 섬세한 분들, 그리고 꼼꼼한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. 그래서 좀 정적이고 조용하다. 그리고 약간 이렇게 보면 저 사람 참 참하다. 요런 소리를 많이 들을 수 있는 나이대인데, 이게 좀 한번 화가 났을 때에는 급하게 어떤 일을 저지를 수도 있는 성향을 가지고 있거든. 우리가 이렇게 콱 들이받는다 그러잖아. 그래서 2025년도에는 내가 들이받을 수 있는 일이 생긴다. 그러니 나는 조금 더 신중해야 되고 한 번 더 생각하고 일을 벌려야 된다라는 거 꼭 참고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. 2025년도 별탈 없이 잘 넘어가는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43살 되는 계해생 돼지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금전의 손실수, 그리고 사람 잃어버리는 인간 손해수, 그리고 기존 자리 정리수. 그러면 뭐 이사를 할 수도 있고 직장을 그만둘 수도 있고 이혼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가깝게 잘 지내던 사람과 관계가 틀어질 수도 있고, 금전의 손해라는 건 내가 돈을 못 벌거나 안 버는 상황이 벌어지거나 예상치 않게 돈이 나가는 경우 때문에 금전 손실을 본다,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꼭 걸릴 것 같은 안 좋은 기운을 많이 띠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삼재 꼭 풀어라, 이렇게 당부 말씀을 드리고요. 가족으로 인해서 내가 근심할 일, 어떻게 우리 부모님 이렇대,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대, 이런 것 때문에 근심하실 수 있는 수가 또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집안에 편찮으신 분들이 계신다라면 한 번 더 찾아뵙고 신경을 쓰고 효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하실 수 있는 도리를 다해라, 이렇게 알려드립니다. 들어오는 삼재 43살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왜 잘해주고도 뺨 맞고, 그리고 내가 예상치 않은 일들이 자꾸 벌어지고 이런 거를 호소하셨던 친구들이 상당히 많거든. 그런데 이 악삼재랑 맞물리면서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판단이 안 설 정도로 겁이 나거나 멘탈이 좀 나가야 한다, 이렇게 표현하잖아. 이런 일을 겪을 수 있다라는 거, 조심스럽게 지금 안 좋다라는 걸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이 그나마 돼지띠들 중에서 운이 안 좋은 두 띠 중에 하나다. 그러니 꼭 악삼재니 요거 기억하셨다가요. 삼재풀이 하시고 마음을 많이 편안하게 먹으려고 하고 두렵게 갖지 않고 잘 지혜롭게 헤쳐나가겠다, 이런 마음으로 한 해 별탈 없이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55세 되는 신해생분들이 돼지띠 중에 또 안 좋은 띠 중에 하나입니다. 제가 항상 쌍수는 좋지 않아, 이런 표현을 드리거든요. 그래서 막 33, 44, 55, 66 이렇게 쌍수의 나이에 들어섰을 때에는 꼭 뭐 한 가지로라도 애를 먹는다, 이렇게 알려드리는데, 화나는 일 아니면 뭐 우리 갱년기, 감정의 막 기복이 굉장히 심해지는 게 이제 특징적으로 한 가지가 되겠습니다. 주변에서 화나게 해서 실제로 화가 나실 수도 있지만 내 자체가 감정 컨트롤이 잘 안 돼서 굉장히 예민해지고 우울해하시거나 이제 갱년기 증상으로 화가 폭발한다. 그래서 몸이 전반적으로 열기가 올라오고 뜨거워진다. 잠을 잘 못 자겠어. 신경이 날카로워졌다. 이런 표현 하실 수 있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. 또 한 가지는 가족 간에 이제 갈등이 생겨요. 그래서 심기가 불편해. 이런 표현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애가 속을 새긴다, 뭐 부모가 그런다, 배우자가 그런다. 그런 일로 인해서 나 심기가 불편해. 내가 지금 너한테 감정이 좋질 않아. 이런 표현할 일도 생길 수 있으시니까 가족 간에 크게 부딪히지 않도록 유의하시면서 지내셨으면 좋겠고요. 내 감정 기복으로 인해서 내가 내 발등 찍고 손해보시는 일들 없으시면서 한 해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67살 되는 기해생 돼지띠 분들도 요번 한 해는 그렇게 운이 좋지를 않아요. 이분들 왜 우리 그런 말 있죠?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혔다. 이 표현하실 수 있는 배신수가 들어와 있거든. 그래서 가깝게 지내던 사람 아니면 내 가족, 뭐 직장 동료가 됐든 내가 친하게 지냈던 사람이 갑자기 악연으로 돌변하는 경우가 생기실 수도 있고요. 자식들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서운하게 나한테 비수를 꽂는다든지 조금 애를 먹이는 상황들이 생기실 수도 있겠다. 그리고 배우자하고 좀 떨어진다, 멀어진다. 요런 수도 하나의 애로사항이 될 수 있겠습니다. 내 주장과 내 고집이 강하면 강할수록 더 문제가 커진다라는 거, 요거 꼭 참고하셔서요. 내가 하는 말만 정답이고 내가 꽂힌 거에 대해서 나는 굽힐 생각이 없어. 이런 고집보다는 유연함을 가지고 자녀들과 등지시거나 대립하시는 일 없으셨으면 좋겠고요. 가깝게 믿고 지내시는 분들 계시다라면 금전거래 절대 하시지 마시고요. 너무 믿기보다는 어느 정도 적정 거리를 두고 대인관계 하듯이 그냥 좀 편안하게 흘러가셔야 한 해가 무탈할 걸로 보여집니다. 인간 배신수 조심해라 이렇게 당부 말씀드리니까요. 들어오는 삼재 한 해 별탈 없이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2025년도 을사년에 들어와 있는 돼지띠 분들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